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 음, 목요일 저녁입니다. 어, 진료 마치고 저녁 식사 후에 다시 진료실 와서 유튜브에 올릴 초음파 증례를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께 소개할 증례는 어, 열여섯 살 된 남자 복부 초음파 검사로서 급성 충수염을 부정했는 증례입니다. 이 초음파 검사, 복부 초음파 검사가 acute appendicitis를 rule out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 환자 증례는 삼 일 전부터 발생한 하복부 통증, 설사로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이 급성 충수염을 rule out 하기 위해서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충수 직경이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정상 범위 내로 계측이 되고 또 충수벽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간막 기시부, 소장, 말단회장, IC valve, 대장 모두 정상 초음파 소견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초음파 검사로 급성 충수염을 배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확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음, 심하부 횡단 스캔이 되겠습니다. 장간막 기시부를 보는 사람입니다. SMV, splenic vein, SMA, aorta, IVC, left renal vein입니다. 이 영상에서 에스엠에이에서 jejunal artery가 나오죠. 이 부분이 바로 mesenteric root가 됩니다. 그래서 요 상 SMA, 에스엠브이가 나오도록 하는 영상을 찍어 놓으시면 우리가 어, mesenteric root를 봤다고 인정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우하복부 횡단 스캔이죠. Right psoas muscle입니다. Terminal ileum 전백, 후백, terminal ileum, IC valve 이쪽이 cecum이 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ascending colon의 haustra라고 봅니다. 이 ascending colon이 쭉 보고 되겠습니다. Ascending 어, colon이 되죠. Ascending colon 어, 어디 됩니다. Ascending colon. 예. 아, 다음 영상은 이제 우상복부 횡단 스캔인데 이 T colon을 보는 영상입니다. 아, T colon의 전장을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시부는 그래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T colon의 haustra를 관찰했는 영상입니다. 다음에는 어, left upper quadrant의 jejunum을 봤습니다. 이게 전부 다 small bowel들입니다. Small bowel jejunum. Jejunum도 어, 정상입니다.
다음에는 어, 좌측 복부 종단 스캔에 이 전부 다 descending colon, D colon입니다. 하행결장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은 left psoas muscle, sigmoid colon, left iliac artery vein이고 sigmoid colon이 보입니다. Sigmoid colon은 정상 초음파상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는 이제 IC valve를 보는 영상입니다. 여기 어, terminal ileum이죠. 전백, 후백, 이쪽이 IC valve, 이쪽은 cecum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이제 앞에를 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Right psoas muscle terminal 앞에가 cecum에서 나오고 여기서 딱 끊겨져 있습니다. 그렇게 앞에의 stump 부분이 이 번이 되고 right psoas muscle 삼 번이 어, terminal ileum이 됩니다. 그래서 어, stump가 아니고 요거는 참 앞에 앞에 에, 이 환자는 앞, appendix는 어, 정상이죠. Appendix는 이 번 appendix 정상이고 terminal ileum입니다. 어, appendix 장축상을 봤습니다. 여기 appendix고 요 안에 appendix 내강입니다. Right psoas muscle 요거는 terminal ileum이 됩니다. 앞에 단경 어, 단축경 영 점 삼육으로 어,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어, 정상이 되고 다음에는 이제 appendix를 길게 기시부에서 쭉 끝까지 에, 보고 있습니다. Appendix 안에 내부에 보이는 것은 장안가스, 요거는 terminal ileum right psoas muscle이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요 환자에서는 우리가 어, 환자는 appendicitis 아닐까 걱정이 되어 왔는데 appendicitis 아니고 정상 아, 초음파상을 보입니다. 예, 뭐 큰 이상은 없는 거로 어, 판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appendix를 보는 방법 이, 이의 판독지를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의 판독지, 여기 이제 small하고 large bowel 봤는데 어, bowel의 thickening이라든지 안에 어, 종괴라든지 lymph node라든지 ascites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소화관도 정상이고 충수도 정상 어, 초음파상이 됩니다. 정상 초음파상, 소관을 위주로 본 영상이죠. 충수는 그냥 같이 한번 어, 봐줬는 영상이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충수에 대해서 관찰법에 대해서 한번 어, 선생님하고 같이 어, 복습을 하겠습니다. 충수 관찰법.
예, 충수 관찰법. 초음파 검사에 의한 급성 충수염의 충수염의 어, 진단 능력은 차이가 있는 것은 기계의 성능과 피검자의 체격에 의한 영향도 고려해야 하는 점이지만 스캔법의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한다. 막연하게 우하복부를 스캔해서 종대된 충수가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이러한 스캔법에 의한 검사는 지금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확실히 씨티 검사로 충수염 진단이 내려지는 경우도 많지만 수술적 적응을 포함해서 충수염의 스테이지를 파악하는 목적으로 초음파 검사가 필수가 되어 있다. 충수염의 진단 향상에는 해부에 따른 계통적 스캔이 중요함을 통감하고 있다. 아래에 충수 관찰의 순서를 설명한다. 예, 이렇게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상행결장을 관찰한다. 상행결장은 복강 내에서 최우측, 최배측에 존재하는 관강장기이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용물의 가스 때문에 후벽의 관찰은 곤란하다. 대장에는 특징적인 haustra, 결장 평기가 관찰된다. 그렇죠. haustra를 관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회맹판을 확인한다. IC valve죠. 상행결장을 확인하고 횡단상을 보면서 미측으로 슬라이딩하면 장요근을 넘어 골반강에서 상행결장으로 연속하는 관강장기가 관찰된다. 이 관강장기가 말단회장이고 통상적으로 내용물이 결핍되고 연동운동이 관찰된다. 말단회장이 상행결장에 함유되는 부위가 회맹판이다. 회맹판의 형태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충수 개구부에 비교하면 융기가 풍부한 경우가 많다. 이 회맹판을 확인한 점이 충수 관찰의 첫 번째 포인트다. 예, 삼. 충수 근부를 찾는다. 회맹판을 확인한 후 탐속자로 다시 밑쪽으로 슬라이딩하여 회맹판과 동측, 내측 방향의 회맹판보다 다소 배측의 충수 개구부가 관찰된다. 관찰의 핵심은 탐촉자의 위치는 거의 고정시킨 채로 부채, 부채질 스캔으로 섬세하게 한다는 감각으로 검시하면 충수 근부의 관찰이 가능하다. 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충수 선단, 맹단까지 확인한다. 충수 개부에서 선단까지 추적하여 맹단으로 blind end로 끝나는 것을 확인한다. 충수의 사행이 심한 경우에는 직선상으로 보이지 않고 단축 단면이 단편적으로 보이므로 이들 단면을 꼼꼼하게 연속성을 추적하여 맹단이 되는 것을 확인한다. 맹단으로 끝나는 것이 확인되지 않는 경우에는 회장을 맹장으로 오인하는 가능성도 있다. 또 맹단 부위가 파열된 경우도 있으므로 맹단으로 끝나는 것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 정상 충수의 단축 직경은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이고 명료한 관찰은 초음파, 고주파 탐촉자에 의한 스캔이 필요하다. One point advice죠. 요겁니다. 충수와 회장의 감별 포인트는 맹장에서 연속 형태에서 충수는 beak sign, 쇠부리상, 회장은 mushroom sign, 해맹편, 그게 버섯 모양이죠. 충수는 맹단으로 끝나고 맹단이 확인되지 않고 연속되는 경우는 회장의 가능성을 생각한다. 충수는 연동운동이 보이지 않고 회장은 연동운동이 보이는 점을 참고로 한다. 또 상행결장 후복막에 고정되어 있지만 맹장의 고정 정도는 개인차가 보인다. 따라서 맹장 자체가 이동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 이 때문에 충수의 관찰이 곤란한 경우도 있다. 충수 검색 시 체위 변화가 유효한 경우도 있으므로 lateral decubitus로 체위를 바꾸면서 관찰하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어 제가 번역한 복부 초음파 어 진단 정석에서 나왔습니다. 복부 초음파 정석. 어, 이 책은 서울 메디안북에서 어, 출간되었습니다. 어, 메디안북의 전화번호는 공이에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일, 공이에 칠삼이에 사구팔일 메디안북으로 연락해 주시면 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 스캔법에 대해서 제가 만든 그 김일봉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충수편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ppendix의 그 스캔법에 아, 이렇게 해서 kidney, right kidney를 찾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Right kidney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것이 right kidney 정상상이고 liver가 됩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부분이 ascending colon이죠. Ascending colon haustra 됩니다. 자, 그러면 probe를 kidney에서 보이는 부분에서 약간 내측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Probe를 내측으로 움직여 가지고 ascending colon의 haustra를 쭉 따라 나오는, 이렇게 ascending colon의 haustra를 따라 내려오죠. 그러면 이제 ascending colon의 haustra를 따라 내려오는 목적은 우리가 colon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보시죠. Colon이 에, 보입니다. Colon이 보입니다. Freeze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것이 colon의 haustra고, 여기에 보이는 저에코 부분이 바로 colon의 wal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를 이렇게 ascending colon 보면서 보는 포인트는 바로 이 ascending colon의 haustra의 echo를 봐야 됩니다. 이것이 고에코인지, 보통 고에코죠. 예, solid하니까. 그러나 colitis가 되면 이것이 watery해져 가거나 semi-solid 됩니다. 그 다음에 이 wall의 두께를 봐야 됩니다. 정상 wall은 사 밀리미터 미만이 되죠. 그 만약에 이 wall이 두꺼워지거나 focal이 두꺼워지면 colitis거나 또는 colon cancer 같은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강이 바깥으로 outpouching하면 인 diverticulitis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freeze를 풀고 밑으로 쭉 probe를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오면 psoas muscle하고 만날 때까지 가겠습니다. 쭉 내려옵니다. 이제 내려왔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이 부분이 psoas muscle입니다. 이 B급 시커멓고 선상으로 보이는 이것이 psoas muscle이고, 요 colon이 여기서 중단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어, cecum이 됩니다. 여기에서 probe를 한번 보십시오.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게 됩니다. 이건 손목을 돌리는 게 아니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돌렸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지금 여기 동그란 스테이크가 right psoas muscle이고, 여기 폴짝폴짝 뜨는 것이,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이 동영상은 어, 동영상은 예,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지금 제가 만든 이 어, 초음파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의 신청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해 주시면 택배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